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한번 타워를 해볼까 한데요. 타워를 한번 해볼게요. 도전장 타워 갈게요. 왜냐면 제가 빡종타를 해봤는데 트롤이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 진짜 이거 왜 안 눌려? 제발 좀 눌려라. 여러분 있잖아요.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? 음, 잠깐만요. 나갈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더, 아 던져줄게 해보겠습니다. 음, 이게 또 처음 하는 게임이라서 재밌겠습니다. 재밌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거 옛날에 해봤어요. 어, 일단은 한번 이렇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. 아니, 아, 여러분, 이거 안 되겠습니다. 아니, 왜 안 되는데. 이거 확 던져보고 싶은데. 잠깐만, 이거 말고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러분들 추천해주세요. 아, 그 뭐였지? 아, 잠깐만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아주 잠깐만. 아주 잠깐만. 아주 잠깐만. 아주 잠깐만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자, 됐습니다. 어, 뭐하지요? 음, 저는 빡종타 한번 해볼까요? 지름길 웬만한 건 다 알고 있어가지고 이 정도로 해야지 잘 보여요. 잘하거든요. 아니 잠깐만요. 아, 이거 안 됐어.
음, 제 원래 모습이랑 방송 키니까 제 원래 모습이랑 엄청 다르네요. 아니! 왜 그런데 나한테! 좀 하는데 해줘라. 오케이. 이 여기 구간에서 지름길을 아주 잘 타야 돼요. 여기에서 이렇게, 아니! 왜 나한테만 그런. 빠르게. 제가 하는 것보다 두 배 더 빠르게 해드릴게요. 짜잔, 맞습니다. 자, 지름길 탔고요. 오, 나이스. 나이스! 이제 여기는 또 지름길이 있어요. 이렇게 가네. 여러분, 지금 이 영상이 사 분, 사 분인데, 사 분 거의 다 되어 있는데, 오늘 방송 어디까지일까요? 정답은 바로 십 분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 십 분 동안 어디까지 가냐를 목표를 세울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히안! 이거지. 나이스. 수, 침착해. 스탑, 제이미, 침착해요. 김제득. 피 딸기. 피, 피 떨구지 마. 여기 구간이 어렵거든요. 세개 말고. 아, 진짜 이 부분 겁나 짜증나요. 근데 저 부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뽀록으로. 아니면 내가 잘해서. 됐어. 여러분, 거기까지 잠깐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러분, 지금 여기까지는 왔거든요. 아까 저기서. 근데 망했습니다. 피를 채워야 돼요. 여기는 조금만 더 뒤로 가면 저 죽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. <laughs> 여러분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, 위험을 감수하고 왔습니다. 아니! 진짜 트롤 구간이었네요. 여러분, 잠깐만요.
여러분, 저 말이에요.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 영 초가 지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겐 일 초가 지나 있을 거지만, 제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일 초가 지나, 지나, 지나 있고, 저에게는 한 오, 육 분이 지나 있었습니다. 그럼 잠깐만요. 네, 여러분, 빡종타 말고 잼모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사요나라. 아, 잼민이 먹겐 타고 해야지. 여러분, 제가 한 그 파랑까지 올라가 있을게요. 너, 여러분에게는 일 초가 지났겠지만 저에게는 몇 초가 지났을지, 몇 분이 지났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여러분, 이제는 그냥 사요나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거 해볼게요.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 여러분, 진짜 저 짜증납니다, 지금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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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, 여러분, 진짜 아쉽게 됐습니다. 제가 너무 스트레스가 짜증나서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 다음에는 꼭 높이, 더 엄청 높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에프씨 모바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염! 자, 여러분, 제가 갈 줄 알았죠? 진짜로 사과의 말씀을 한 줄 한번 드립니다. 음, 진짜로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여러분, 계속 기다린 분들께 정말로 사죄를 드립니다. 자, 그 대신 다음에는 십 분, 십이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못한 거 십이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바이.